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2월 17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 우리로 승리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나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입니다. 이 말은 삶의 초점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는지에 대한 물음일 것입니다. 그리고 어디에 그 초점을 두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삶은 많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본문에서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먼저 9절에서 말씀하죠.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여기서 낮은 형제는 물질적으로나 또는 육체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가난한 형제는 하나님이 자기를 높이실 때 자랑하고 라고 번역합니다. 비록 삶이 물질적으로나 상황적으로 어렵고 넉넉하지는 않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자신을 십자가를 지심으로 존귀한 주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물질과 육적인 풍성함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의 승리 또는 행복을 결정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진짜 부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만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생명을 충만하게 하고 또한 부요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10절에서 바울이 고백하죠. 우리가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고 아무 힘이 없는 것 같지만 많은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복음으로써 부요하게 할 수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절에서 말씀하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아무리 많은 재물과 권력과 명예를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것에 우리의 생사화복이 달려있지는 않다는 것이죠. 때문에 내가 가진 세상의 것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어서 주님 앞에서 겸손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세상의 것들의 특징 때문이죠. 그 특징을 말하는 표현이 본문의 지나감, 없어짐, 쇠잔함입니다. 모두 모두 변하며 유한하고 사라지는 것들이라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본문은 이러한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의지하거나 사랑하거나 소망을 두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소망을 두는 자는 그것이 사라질 때에 함께 사라질 것이며 그것들이 요동칠 때에 함께 요동하고 넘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이 궁극적인 도움이 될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사람이라는 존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62편 9절에서 말씀하죠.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사람을 입김이라고 하죠. 이 입김이라는 말은 원어로 보면 전도서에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요. 바로 헛되다는 표현입니다. 히브리어로 헤벨이라고 하죠. 의미 없고 텅텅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겨울에 입김을 불면 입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사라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은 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이든 재물이든 권력이든 무엇이든 다 입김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16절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그렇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속입니다. 그것만 있으면 행복하고 만족할 수 있어 라고 말이죠. 만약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이렇게 생각되는 게 있다면 그것이 바로 속임수이며 거짓 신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권과 행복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삶의 초점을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우리가 소망을 두고 의지해야 될 대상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17절 하반절이죠. 그는 변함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세상은 변하고 사라져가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실 뿐만 아니라 전혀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에서도 말씀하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은 불변하십니다.
아들을 보내서 죽게 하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여전히 우리를 붙잡고 지키시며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을 바라며 의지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삶에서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분이 우리의 반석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62편 2절에, 6절에서 말씀하죠. 시편 62편 6절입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를 본문 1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 다시 얘기하면 삶의 승리의 원동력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 세상은 흔들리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에서 15절을 보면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넘어뜨리려는 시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 시험을 두 가지로 말씀하죠. 하나는 시련, 고난이라는 시험이고 또 하나는 유혹이라는 시험이죠. 먼저 12절을 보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시련을 이야기하죠. 고난입니다. 헬라어로는 페이라스모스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시련이라는 뜻과 유혹이라는 뜻을 함께 가집니다. 물론 본문에서는 시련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러한 시련을 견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련을 견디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앞에서 말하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초점을 두고 하나님만 소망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에서 시련을 견디어낸 자를 말씀하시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함이 없으면, 곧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소망함이 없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귀가 주는 유혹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13절에도 시험을 말씀하죠. 이 시험은 페이라스모스의 동사 페이라조를 쓰는데 동사로 쓰일 때에는 주로 부정적인 의미로, 유혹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13절부터 말하는 시험은 유혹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결코 신자를 유혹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신자가 유혹이라는 시험에 빠지는 것은 오직 자기가 가진 탐욕과 욕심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탐욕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소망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세상의 욕심에 이끌려서 넘어지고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삶은 그리 녹록하지 않죠. 시련을 참는 것도 유혹을 이기는 것도 모두 어렵습니다. 시련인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시련을, 고난을 견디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계시록 1장 10절에서 이렇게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왜 환난과 나라와 참음입니까? 환난과 참음은 의미가 연결되죠. 환난을 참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중간에 왜 나라가 있을까요? 이것이 A, B, A 패턴인데요. 앞뒤로 비슷한 개념의 말을 넣고 중간에 다른 의미의 말을 넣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환난을 참고 견디면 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하니까 그에게 주어진 천국뿐만 아니라 그가 환난을 견디면 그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통치에 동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눈에는 시련 속에서 어렵고 힘든 삶이지만 그렇게 보이지만 주님 안에서 환난을 견디면 하나님의 통치에 동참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부요하게 하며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복된 삶입니까? 이것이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의지하며 시험을 견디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하나님께만 우리가 소망을 두고 의지하고 나아감으로 모든 고난과 유혹을 이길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부요하게 하고 풍요하게 하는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고 주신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